어느 나라 가든 그냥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아, 아 최고지?
누가 아니야, 누가?
보고 계시다가 응.
맞아? 귀여워.
음. 어, 괜찮아요?
건강한 맛을 먹자?
오! 우와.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맛있다.
맛있어? 야.
맛있네.
아, 대구찜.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쫀득쫀득하고 너무 탱탱하고.
맛있어?
응.
맛은 그냥 회야? 생선 회 같아?
그치. 이 식감으로 먹는 거야.
이거 말하는 거야?
준 이유가 저거랑 같이 떠먹으라고 주는 거네. 아니 밥을
어떤 장르의 매력을 좋아하죠? 맛있어?
오.
너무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
알았어, 봐줄게, 앉아.
안 먹었다고!
방송으로 보면 알아요.
자존심 있지, 이런 거
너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 랍스터 저거.
아니 이게 랍스터가 완전 생이라서.
나 가방에 있어. 내가 가방에 줄게. 나 가방에 있어. 더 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어? 이거 봐봐. 와, 이건 부럽다.
아, 나 그래.
야, 이거 진짜 죄송한데 나 왠지 또 이것도
진짜 맛있다.
어. 이거
맛있어.
백현아 고맙다 야.
어, 그래.
너무 맛있게 잘 먹는다.
맛있네. 아, 이거 괜찮다. 맛있어.
아, 맛있다.
뻥안치고 진짜 맛있다.
하나, 둘.
아, 먹을 거에는 어쩔 수 없나 보다 내가.
사 번, 십삼 번, 십사 번.
아, 나 사 번 할걸.
이렇게 사십삼, 사십삼?
이거 뭐 걸고 하는 거야?
이거에 뭐.
폰권도 내면서 하나도 못 먹네?
연계지.
만족해야 만들어.
팔 번 바로 나?
나 원래 십팔 번 하려고. 야, 소원 두 개다가 돈 잃고 자존심 스크래치.
아.
해야 돼. 이기면 안 돼.
와, 질 것 같, 이길 것 같은데.
재훈이는 몰래도 졌을 거야.
생선 같은데?
야! 야! 형부터 해. 아, 진짜?
아, 아, 그러니까 이런 굳은살 그런 거 먹는 건가?
야, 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엄청 많네.
쟤도 많네, 근데.
형 대박이야, 형.
경수는 키우는데.
양육?
어, 나도 저러고
양식장 아니야?
아니, 뭘 먹고 있는 거지, 얘네가?
아, 저러고 있어야 되는구나.
나도 저러고 있어야지.
너무 간지러운데? 이거 안 간지럽다고?
김. 김치 치깍뚜기. 민. 민둥산.
그럼 마지막 하나 하자. 어, 근처에 관련된 걸로 하자.
닥터피쉬.
신나고 싶냐?
나도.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경수가 준 새우부터 먹어볼까?
이제 랍스터를 먹어볼까?
이거에도 이거
이거를 물어다.
식사 안 하셨어요?
너무 통이야, 그치?
좀 잘 먹냐?
아, 한 명씩 가는 거야? 부담된다.
안녕.